자, 이번에는 타란주를 공략해볼게요. 이 공략은 인벤 애완동물 내장 게시판에서 낑낑낑낑님이 올리신 공략으로 영상 찍어보는 거예요. 꼬물이랑 구더기 체력형 하나 준비해주세요. 스킬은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고 한번 잡아봅시다. 우선 처음에 도약, 도약, 먹어치우기. 스턴 맞았죠? 구더기를 교체. 네, 찐득이 발사해주시고, 찐득이. 그 다음 먹어치우기. 그리고 도약 두 번 써주시면은 죽척 써서 교체할 거예요. 교체됐죠? 이제 찐득이 발사, 먹어치우기. 다음 도약, 도약, 다시 먹어치우기. 실명 걸렸죠? 이런 도약 쓰면 돼요. 도약, 다시 먹어치우기. 네, 이거 반복하시면 돼요. 다시 먹어치우기. 이쪽이 우위죠? 이러면 도약, 먹어치우기. 스턴 쓸 거예요. 스턴 쓰면 엘레크로 교체. 그럼 3번 스킬 써주시면은 교체가 되죠. 그러면 도약, 도약 먹어치우기. 마찬가지로 이거 반복해주시면 돼요. 그럼 또 죽척 쓰죠? 자, 찐득이 발라주시고 도약, 먹어치우기 반복. 다시.
네, 이렇게 반복해주시면 돼요. 살짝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 어지간하면 클리어 돼요. 자, 먹어치우기로 마무리. 거의 이긴 거나 마찬가지죠, 이러면. 도약. 기절 걸리면 다시 엘레크를 교체. 아이, 잘못 눌렀네, 씨. 괜찮아요. 도약. 먹어치우기. 그리고 이번 턴에 죽척을 쓰겠죠, 아마? 아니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살짝 영상이랑 다를 수도 있는데 어지간하면은 안정적으로 클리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